오늘은 빼앗긴 역사에도 본문 오는과 네 번째 시간인데요. 그 주역의 습감이라는 이 주역은 상권과 하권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상권의 마지막 괘인 30괘가 이위화고 29번째 괘가 습감이에요. 그래서 습감과 이렇게 이위화는 서로 완전히 반대로 되어 있어요. 하나는 29 습감은 전체가 다 물로 되어 있고 상하괘가 30괘는 전체가 다 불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물질 중심에서 29에서 30으로 넘어가는 그 순서대로 가는 거니까 물질 중심 사회에서 영성 중심 사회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거에서 설명을 하다가 공산주의에 대한 설명을 할게요. 그러니까 제가 왜 공산주의에 대한 설명을 했냐면은 그게 이게 습관과 관련돼서요. 그게 이제 물질 만능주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이제 공산주의라고 표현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은 현대의 자본주의도 똑같아요. 둘 다 가장 중요한 게 물질 만능주의예요. 그러니까 공산주의는 유물론이니까 뭐 말할 다 할 필요도 없고 유물론이니까. 그런데 현대 사회에서 자본주의도 마찬가지로 돈이 최고인 사회예요. 황금 만능주의예요. 그러니까 황금 만능주의에서 영성 중심 사회로 들어간다는 설명을 하기 위해서 내가 거기에 그냥 알기 쉽게 공산주의라고 표현했지 이게 똑같은 거라고요. 오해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요 케데헌이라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K-pop Demon Hunters라고 그랬죠. 요거 바로 Demon Hunters라는 게 악령을 여기 잡는, 악령을 죽이는 사람들이다. 이게 악령을 잡는 사람. 요게 지금 무당들 이야기라고 했죠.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 이게 어린아이들이 좋아하는 만화 영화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이거를 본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린아이들은 아직 그 세상에 대한 세계관이 이런 게 확립이 덜 됐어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그러니까 물론 이런 영화들이 있었죠. 뭐 엑소시스트라는 영화도 있었고, 그 다음에 사랑과 영혼이라는 그 영화도 있었고, 몇 개 있었죠, 이런 영화들. 그리고 히트도 많이 쳤죠. 그런데 그건 어른들이 보는 영화였고, 문제는 이게 어린애들이 이거를 봤다는 게야. 문제는 그게 보통 큰 파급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왜? 어렸을 때 어린이들이 보인 그거는 뭐냐면 어린이들의 세계관을 형성을 해요.
어렸을 때 그거는 무지무지하게 중요한 거예요. 어린이들이 하나 어떤 영화를 봤다니 뭐게 그게 강력하게 어린이들 그 인생관을 형성을 하는 게 그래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 영화를 이 내용을 보면서 어린애들뿐만 아니라 그 어버이 세대, 아버지들, 어머니들, 부모 세대까지 이것에 열광을 했단 말이에요. 이제까지는 인간은 영혼이 있느냐 없느냐 문제야. 이게 매우 매우 중요한 문제인 거예요. 가장 중요한 문제야. 사람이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없다고 생각하는 건 그거는 천지차인 거예요. 인간의 인생관에서 완전히 천지차이예요. 거예요. 만약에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인간은 먼 과거의 나로부터 먼 미래의 나까지가 하나의 줄기로 연결된 존재야. 영혼이 없다고 생각하면 과거의 나라는 건 존재할 수가 없어. 그리고 이게 시간적으로만 맨 위에서부터 아래까지로 연결된 게 아니에요. 이게 영혼이라는 건 어떠냐면은 그 통합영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영혼이라는 거는 여러 영혼들이 뭉쳐가지고 점점 점점 뭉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전하면 할수록 통합적인 존재가 되는 거예요. 영혼이라는 게. 우리 육체도 마찬가지예요. 옛날에 미토콘드리아하고 다른 세포들이 서로 연합한 관계야. 그러니까 점점 뭉쳐진 관계예요. 서로. 영혼도 마찬가지. 영혼도. 예를 들면 마늘이라고 하는 그 조그마한 것도 사실 마늘이야. 만 가지 영혼이 뭉쳐졌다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물질, 그러니까 세포와 세포 단위에서도 이제 뭉쳐질 뿐만 아니라 영혼도 더 뭉쳐지는 거야, 점점. 그리고 그러기도 하고 하나의 영혼이 수없이 많은, 그러니까 분신영들을 만들어. 그러니까 수없이 많은 존재로 존재할 수도 있어요, 영이란 게. 그래서 결국 무슨 말이냐? 그러면 커다란 중심으로 가면 모든 존재가 하나야. 하나로 되는 거예요. 그걸 전일성이라고 그래요. 전일성. 그러니까 모든 존재들이 우리는 서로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그러니까 세계관, 우주관, 생명관 모든 것들이 다 바뀌는 거예요. 영혼이 있느냐 없느냐는 대단히 중요한 문제인 거예요. 그거는 전체의 세계관, 그 모든 것이 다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순식간에. 그렇게 중요한 엄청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그래서 이 하나 영화가 이 엄청난 시대를 가르는 분기점이 될 거란 말이에요.
엄청난 이 영화는 단순히 K-팝 그런 영화가 아니라 엄청난 영화라고. 미래의 나도 존재할 수 없어. 그러 끝이야, 죽음으로써. 근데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인간의 이 삶 자체가 만약에 인간의 삶에서 어떤 경쟁하는 그런 게 100m 달리기였다면 말이야. 이거는 마라톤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건. 그러니까 인간이 어떤 하나의 삶에 대한 태도라든지 삶의 목표라든지 모든 게 다 바뀌어버리는 거야. 이거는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예요. 정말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인간이 영혼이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영혼이 있다고 믿는 사람과 예를 들면은 우리가 도덕관념이라든지, 예? 이런 게 관념들이 도덕이라든지 우리는 법을 지키는 게 도덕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것과는 다른 문제예요. 도덕이라는 양심이라든지 이런 게 그건 영혼이 있다고 생각할 때만 그거는 가능한 거야. 인과응보의 법칙에 의해서 자기한테 돌아오는 거거든. 그게 영혼이 있다고 생각할 때만 가능한 거예요. 그게 우리의 종교관 뭐 세계관뿐만 아니라 인생관 자체를 흔들어 버리는 게 이건. 그래 세계가 완전히 뒤집어질 사건이라고 이게. 근데 이 이야기가 정확하게 전 세계의 달력인 주역에 써졌다고. 이 이야기가 지금 이 시대에 어떤 사건이 벌어질 건지 주역에가 정확히 써졌다는 이야기예요. 또 지금 엄청난 사건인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짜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걸 인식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엄청난 시대에 엄청난 사건인 거라고 지금. 이위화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좀 더 할 게 있어가지고 오늘 말씀드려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위화라고 그러는데요. 그러니까 위에도 불, 아래도 불, 이 시대예요. 29번째는 습감이라는 시대라고 이야기했어요. 위에도 물, 아래도 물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이 시대하고 이 시대가 겹쳐 있어요. 이렇게 계속 겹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대에서 이 시대의 마지막까지 왔는데 여기 마지막에서 다시 31개로 넘어가요. 여기 택산함이라는 괘로. 주역을 제가 설명을 했는데 주나라의 역이다 그런 뜻인데, 주나라의 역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역이란 말은 그냥 달력이란 뜻이에요. 달력. 이 달력인데 주역이라는 요 주기가 있는데 그 상경과 하경으로 돼 있다고 두 권의 책으로 돼 있는 거예요. 상경은 1괘에서 30괘까지가 상경이에요. 그리고 하경은 31괘에서 14괘까지 요거를 하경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경, 상경은 뭐냐면 우리 선천의 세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천과 하천이 바뀌어지는 시대예요. 하경은 후천의 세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천과 하천이 바뀌어지는 시대고, 후천의 처음 시작이 31괘예요. 31괘를 31번째 괘인데 요게 바로 택산함이라는 괘예요. 천천의 마지막 괘인 30괘가 이위화라는 괘예요, 지금요. 그래서 요 시기에 우리가 살고 있는 시기가 선천의 마지막 시대예요. 예, 성경에서 말하는 아마겟돈 전쟁이 바로 이 시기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 시기를 말하는 거예요. 화산, 그러니까 땅 속에 있는 불이 요 지상으로 터져 나오는 게 화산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아래도 불, 위에도 불. 두 번째는 지진. 땅 속에 있는 불의 기운이 땅 위로 올라온 게 지진이에요. 불덩어리들이, 그러니까 미사일이 뭐 하늘에서도 날아다니고 땅에서도 날아다니고 미사일 천지가 다 불로 뒤덮이는 거예요. 그 LA 산불이라든지 아마존의 산불 같은 거. 물이다겠죠. 위에도 물, 아래도 물. 그러니까 북극의 물이 녹아가지고 땅을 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완전히 녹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유물론의 세계라고, 요 물질을 나타내는 거예요. 물은 물질을 대표하는 거예요. 물질. 그래서 이쪽은 공산주의를 말하고 유물론을 말해요. 유물론. 그리고 요거는 뭘 나타낸다겠어요? 요거는 영혼을 나타내는 거예요. 눈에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 덩어리. 불이란 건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 덩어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유심론이에요. 유심론. 지금은 아마겟돈이라는 게 뭐예요? 여기에 사상전쟁이에요. 사상전쟁이야. 빠진다 이런 뜻이에요. 빠진다. 대한다. 멸망한다. 요거는 공산주의를 나타내는 거예요. 물이라는 건 물질을 상징하는 거야. 물질을. 보이지 않는 에너지, 영혼을 상징하는 거야. 영혼을 상징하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유물론 상징, 전체 유물론. 이게 우리가 알아야 할 게, 인간을 뭘로 생각을 했느냐가, 인간이 뭐냐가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정체성의 문제야. 내가 지금 여기 역사를 쭉 강화하는 것도 바로 인간의 정체성이 뭐냐, 그 이야기예요. 전부 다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야.
우리가 만약에 자, 인간답게 자, 당신 어떻게 살고 싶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당신 삶의 목표가 뭐야? 그 물으면은 100이면 100 모든 사람들이 인간답게 사는 거야. 인간답게. 인간이 뭔지를 몰라. 우리는 인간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지금은 인간을 뭐라고 생각하느냐의 그 문제야. 인간을 뭐라고 생각하느냐. 자, 옛날에는 인간이라는 게 인간을 어떻게 정의를 했냐. 인간이라는 거는 이성이라는 게 있는데 그 이성은 하나님이야. 하나님. 하나님의 모습이 이성이고, 자, 플러스 뭘로 돼 있어? 요게 지금은 무식으로 돼 있고, 감정, 욕망 이런 건데, 요거는 뭐냐면 동물적인 거예요. 요거는 동물. 하나님의 속성과 동물의 속성이 합해진 존재라고 생각을 했어, 인간은. 그레기를 지은 세 존재가 있어요. 그게 마르크스고, 이게 공산주의 사상이잖아. 마르크스, 프로이트, 아인슈타인이야. 20세기를 완전히 변화버린 사람이. 그런데 프로이트하고 마르크스는 똑같은 여기 공산주의자야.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지금 현재 정신물리학이라든지 모든 것은 프로이트의 영향을 받고 있어요. 프로이트가 절대적인 거야. 그런데 이 프로이트 생각은 뭐냐면은 인간이 그 의식이라고 말하는 거는 인간의 이성을 말하고 있어요. 이성. 이성적 판단을 하니까 인간의 이성을 말하고 있는데, 이게 인간의 이성, 자, 이 의식, 다시 말하면 인간의 이성이라는 거야. 인간의 이성이, 옛날에는 이성이 하나님이고 이성이 가장 중요한 거였어. 그런데 이성이고 이성과 그냥 동물적인 속성이 플러스된 존재라고 했는데, 프로이트 주장은 그거 아니야. 인간은 이성적인 존재가 아니다는 거야. 인간 주체가 이성적인 존재가 아니라 인간은 무의식의 인간을 지배를 한다는 거야. 무의식 인간을 지배를 하고, 그 무의식이란 건 뭐냐면 대부분이 성적인 욕망이야. 성적인 욕망. 요걸 갖다 리비도라는 게 인간을 지배를 한다는 거야. 성적인 욕망이 인간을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이거야. 그러니까 무의식적인 성적인 욕망이고, 인간은 이런 거라는 거야. 동물적인, 인간은 동물이라는 거야. 이 사상, 인간은 동물이라는 사상이 바로 뭐냐면 여기 바로 진화론이야. 진화론. 진화론이 뭔지를 모르니까 나 요거를 갖다가 동일과정 진화론이라고 하는 거야. 이거를 동일과정 진화론이라고 그러는데, 진화론이라는 건 간단히 말해서 진화론은 뭐냐면, 자, 인간이란 존재를 뭘로 봤어? 옛날에는 인간과 물질은 같다는 이야기야. 그게 뭐야? 유물론이야 지금. 진화론이 바로 유물론이라고. 진화론이. 또 하나 진화론은 뭐냐면 인간은 모든 생명은, 인간을 포함 모든 생명은 지구에만 있어. 지구에만 존재하는 거야. 지구에만. 인간이라든지 인간의 모든 생명은 지구에만 존재해. 우주 공간에 나가봤더니 미생물이 드글드글해. 우주 공간에 가. 아니란 게 다 밝혀졌는데 지금도 진화론 뭐 엄청 많아. 이런 사람들 전부 다 구조주의야. 구조주의라는 게 뭔지를 아시면 돼. 이제 또 구조주의가 뭔지를 알아야 돼. 구조주의는 역시 뭐야? 공산주의야. 공산주의. 이게 무너지고 있단 말이야. 공산주의가. 무슨 말이냐? 전 세계가 공산주의. 그러니까 자기 깨나는 공부 좀 했다고 하는 사람들, 구조주의가 뭐냐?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어. 굉장히 중요한 게 요 공산주의는 물질 숭배사, 물질 숭배야. 여기 유물론이니까 공산주의란 거. 여기에 유물론 중에서 유물론이니까 세상을 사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돈이야, 돈. 황금 만능주. 돈밖에 중요한 게 없어, 이 사람들은. 돈이 가장 중요한 거야. 돈이 가장 중요해, 이 사람들은. 다른 게 아무것도. 왜? 물질밖에. 인간은 영혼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죽음으로써 끝나. 그런 현실밖에 없어, 현실사회. 현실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돈이야, 돈. 이 사람. 그런데 이쪽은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야. 이쪽은. 이쪽 사람. 여기 이유하에서는 영혼이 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중요한 가치가 뭐야? 진리야, 진리.
영생에 관심 있고 영혼에 관심 있고 정의에 관심 있고 사랑에 관심 있어. 이 사람들이 관심 있는 게 틀려. 관심 방향이 틀려. 여기는 무조건 돈이야. 내가 어떤 쪽에, 나는 어떤 성향인 사람인가는 자기가 스스로 금방 보면 말해. 돈이 가장 중요하고, 요게 유물론, 여기 진화론, 여기에 빠져 있는 사람은 무조건 그건 아, 나는 공산주의로구나. 여기에 빠져 있는 사람들. 구조주의란 건 뭐냐? 네, 여러분들이 요걸 알아요. 구조주의가 뭔지. 그래서 자유가 중요한데, 이 자유에서는 반드시 뭐하고 같이 다녀? 자유가 있으려면 책임이 같이 다니는 거야. 자유와 책임은 항상 같이 따라다니는 거야. 자유가 있으려면 반드시 그 행위에 대해서 책임져야 해. 여기에 책임인데, 자, 구조주라는 건 뭐냐? 자, 구조주가 뭔지 알아요. 자, 개인의 어떤 생각이라든지 개인의 행동을 결정하는 거는, 개인의 행동을 결정하고 그런 개인의 생각을 결정하는 의식, 이성이 결정하는 게 아니다 그거야. 이성은 아까 자유의지를 말하는 거야. 인간의 자유의지가 이성이야. 이성. 인간의 자유의지가 이성이 인간의 행동이라든지 이 양식, 행동 양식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사회가 그 사람이 태어난 사회, 그 사람의 친척 관계, 그 사람의 모국어, 이런 것들이 그 사람의 행동 양식을 결정해 버린다 이거야. 그러니까 누가 책임이 있어? 사회가 책임이 있다는 거야. 개인이 책임이 있는 게 아니라 사회가 책임이 있어. 개인은 아무런 책임질 일이 없어. 사회, 내가 못 사는 것도 사회 책임이야. 사회한테. 그 대신 자유의지는 빼앗겨야 해. 자유가 없어. 왜? 자유의지 속에는 반드시 책임 다라는데, 책임을 다라는 데 근거를 하잖아. 책임은 구조주라는 게 뭐냐면, 사고를 했는데 여기서 사고가 났어. 아, 사고가 난 거는 A 교통사고가 났단 말이야. 그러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뭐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났으면 적으로 이성적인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누군가 잘못해가지고 사고가 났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 A가 책임을 지든지 B가 책임을 지든지 누가 책임이 있든지 그걸 판단해야 할 거 아니야. 그런데 구조주자라는 건 뭐냐면, 여기에 도로가 말이야. 도로가 여기서 사고가 날 수밖에 없게 도로 구조가 그렇게 돼 있다는 거야. 사회 구조가.
그러니까 책임이 누가 있어? 개인이 책임이 있는 게 아니라 사회가 책임이 있다는 거야. 사회가. 사회 구조가 그렇게 생겼으니까. 그러니까 공산주의라는 건 뭐냐면 내가 잘못하고 내가 판단력을 잘못했거나 내가 뭐를 잘못한 게 그래서 내가 판단력을 잘못하거나 내가 노력을 안 해서 잘못한 게 아니다. 내가 못 살게 된 게, 내가 예를 들면 가난하게 살거는 내가 판단을 잘못하고 내가 노력을 안 하고 그런 문제가 아니다는 거야. 사회가 그렇게 됐다는 거야. 사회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사회가 네가 책임져라 이거야. 사회가. 그게 공산주의야. 그러니까 이 모든 우리가 배워왔던 모든 것들이 공산주의 사상이다. 모든 게 공산주의 사상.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떤 시대에 살고 있냐면 바로 이화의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어. 여기 마지막 시대야. 요 마지막 시대는 뭐냐면 깨달음 시대라고 그래. 이화라는 거는 불이 위에도 불 아래도 불이잖아. 불은 뭐야? 환하게 밝혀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불이 이화의 시대인데 지금 불이다. 위에도 불 아래도 불. 세상이 환하게 드러난 시대야. 모든 진실이 어둠 속에 가려졌던 모든 진실이 드러나는 시대라고. 이 시대가 요거를 깨달음 시대라고 그래. 모든 진실이 드러나는 시대야. 이 시대. 모든 진실이 다 드러나. 이 시대. 그러니까 결국에는 29개에서 29라는 게 습감이라는 게 뭐라 그랬어? 공산주의를 나타낸단 말이야. 공산주의. 예, 물질 세계에서 정신 세계, 영적인 세계로 지금 진입한, 영적인 세계로 바뀐다고 지금. 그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그래서 케데헌이라는 이 영화는요, 정말 엄청난 영화인 거예요. 진짜 진짜 대단한 시기에 대단한 영화예요. 이게 엄청난 영화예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의식 구조가 바뀐다고. 의식 구조가 바뀌면서 그 역사관도 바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지금 대한민국에서 내가 이제 계속 처음부터 이야기했던 이야기가 바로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물질적인 DNA가 아니라 정신적으로 우리의 이제 보통 인간들의 영혼이라는 건 뭐냐면 그 자기의 가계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계로 돌아온단 말은 그 같은 민족이어야지 그 민족이 되는 거예요. 대부분이 그렇다는 거야. 같은 어떤 같은 민족이어야 아니면 그 민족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 민족의 역사가 바로 현재의 자기를 만드는 거예요. 우리 민족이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여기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감동받는 게 뭐냐? 아, 물질적으로 뭐가 어쩌고 문화가 어쩌고 케이팝이 어쩌고 그런 게 아니라 가장 감동받는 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인간성이 감동을 받는단 말이야. 그러면 그게 그 태어나면서부터 그 사람의 영혼이 영혼 자체가 뭔가 좀 정말 색다르고 뭔가 정말로 성숙한 영혼들로 되어 있다는 이야기야. 지금 그 이야기를 내가 하고 싶은 거야. 우리가 바로 천선민족이었다는 걸 증거를 해주는 게 바로 사람들이 그걸 알아보고 있다는 게야. 자기들만 모르는 게야. 아무리 설명을 해주려고 해도 본인들이 안 믿겠다는데 어떡하냐고. 그런데 전 세계의 사람들의 영혼이 알고 있다고. 우리나라 사람들이라는 게, 아, 쟤네들은 천선민족이야. 그걸 알고 있다고. 케데헌이라는 게 바로 그 내용이라고. 오늘 이걸로 마치고요. 내일은 제가 이게 아니요, 내일이 아니죠. 다음번 강의는 이 역시 케데헌에 관한 건데요. 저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어떤 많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여기 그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 아주 많아요, 이야기할 게. 그리고 여기 그 무당에 대해서도 아주 이야기할 게 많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그 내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좀 이게 다음번 강의는 내가 개인적인 그 나의 개인적인 경험과 관련해서 그 이야기를 좀 할 거예요. 내 강의가 좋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 신청 좀 해주시고 엄지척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